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제가 드디어 지금 찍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안 찍었던 이유가 시간이 없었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배드워즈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배드워즈 되게 오랜만에 해서 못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러므로 또 스킨도 또 바꿨어요. 이제는 스킨도 바꿨습니다. 따다단 따다단. 연두팀 했으면 좋겠다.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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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따다다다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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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루 룰루루 룰루루. 시작됐다. 뭐야, 잠깐만. <laughs> 눈알 초록색. 아, 레드팀.
마인크래프트님이 곧 시작됩니다. 신청 받으시면 고맙습니다. 바로 보기로 직접
아, 기가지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저 기가지니. 거의 모든 집에 거의 요즘 기가지니 거의 다 쓰나? 모르겠네. 근데 기가지니가 진짜 솔직히 말하면 별로 쓸 일은 없어요. 왜냐면, 아니, 왜 기가지니가 쓸 일이 없냐면, 가끔씩 애가 약간 좀 이상해가지고 뭐 TV 틀라고 하면, 아니 TV가 틀어져 있다고 하면서 TV를 안 틀어. 꾀병을 하는 거야. 우리 기가지니는 그렇습니다. 원래 다 그러나? 그래서 좀 궁금하더라고요. 원래 다 그러나? 노랑색. 아, 전두가 연두. <clears throat> 뭐하심? 네. 잠깐만. 망했어. 망했어요. 지금 이 세상 망했어요. 아, 진짜 쿠키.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해가지고 감각이 없어. 왜 나를 트롤하려고 하냐. 아니, 이런.
에이, 이번에는 공격적인 뭐야? 애들 파괴돼. 물로돼! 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만. 이게 진짜 진짜 일리 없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았다는데 난 그 사실 알았어. 어이! 이거를? 안 처리해도 되겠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거냐? 바로 공격. 저번에 수비편 올렸잖아요. 그거에 이어서 공격편을 하면 어떨까 싶네요. 제발! 오! 이렇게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세요. 이렇게 하면 게임하기 쉬웁니다. 아파. 너무 아파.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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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이게 그냥. 나무 짚고 가자. 풀피 채우고 주고 가자. 나는 <laughs> 필요 없어. 아이템. 아이템 그런 거 필요 없다. 나에게는 곡괭이 한 줌과 나무검 한 줌. 그게 바로 나의 법칙. 아, 연두팀 너희들을 내가 파멸시키는 수가 있어. 이미 파멸을 안 됐지만. 아, 왜 그 연두팀 파멸돼야겠네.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죽으면 안 되겠네. 이제 침대는 거의 다 파괴된 상태고. 나는 공격적이 제일 답이었어. 난 그 사실. 그린이 뭐야, 벌써 전멸이야? 얘네가 무서웠구나. 근데 전멸됐네? 자기들 침대 파괴된지도 몰랐죠? 쌤통이죠? 아주 잘 됐죠? 최대한의 방어를 하고 최대한의 수비를 하는 거야. 이제 애들이 하고 공격을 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네. 아, 내 스킨 아주 예쁘군. 나와라, 에메랄드. 이 귀중한 에메랄드. 와, 부럽다. 자기도 혼자 다이아몬드 먹었네? 와, 인성이 안 좋네? 근데 이거는 배드워즈 이거 같이 할 수는 있어요. 이게 팀플레이 그런 기능이 하이픽셀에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조용히 해야, 아니, 그죠. 이게 좀 같이 하는 게 재밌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물약. 여러분, 저는 투명화의 물약을 받고 싸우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옐로팀 너희들은 파멸이 아니야. 지금 내가 블루팀을 한 번도 못 봐봤어. 오, 옐로팀, 오, 여기 서성, 저 블루팀 뭐 하는 거지? 옐로 3명 다 저기 있네. 저 지금 투명이죠? 그래, 투명 필요가 없어. 다 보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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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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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잠깐만. 블루팀은 아예 제가 저번에 찍었던 방어전으로 갔네. 아예 얘네들은. 옐로우팀 아예 여기서 공선전을 하기로 했네. 아, 하얀 거 있는지 몰랐어, 진짜. 몰라, 그냥 가도 투명하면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이거. 아, 갑옷. 아, 때려보고 싶었는데. 에휴. 다시 플레이. 무작위면. 손 쓴다. 배드워즈 공격적으로 가는 건 나쁘진 않았어요. 자기 팀 베드만, 그러니까 자기 팀 침대만 잘 그대로 있다면 계속 하고 죽고 하고 죽고 해도 돼서 별로 그렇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곡괭이 그냥 사놓고 갑옷은 그대로 계속 유지가 되고 곡괭이는 1렙부터 하면 돼가지고 그냥 파괴하면 돼서 별로 문제는 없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공격적 추천합니다. 만약에 베드가 있다면. 근데 만약에 자기의 침대가 없다면 그냥 연두팀이네. <coughs> 아, 이제 만약에 자신의 침대가 없다면 그냥 방어전은 계속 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신맵이야? 신맵이야? 아유, 제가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처음 해보는 맵이네. 아, 일단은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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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공격적으로 가보면 한 번 더 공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공격적에. 응, 잘가. 뭐야? 인성봐. 하지만 나 공격적으로 할게요. 공격적을 배신하지 않을게요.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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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나도 저기 있었으면 좋겠다. 나쁜 놈들아.
다시 한번. 아, 똑같은 맵이네? 나중에 한번 배드워즈를 다른 사람하고 해봤으면 좋겠다. 잘 거나 저기 옐로우를 봤던 것 같은데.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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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나무검은 기본검이어가지고 버려도 그게 이거는 버려도 없어지긴 한데 나무검은 절대 안 돼. 이 스프레이는 진짜 쓰잘데기가 없어. 뭐야? 벌써? 가겠습니다. 잠깐만! 인성 뭐야? 팀킬이야 이거. 트롤이야 이거. 잠깐만. 망했쥬? 자자자자자자자자. 돌검이다? 돌검이다 이 자식아. 돌검이다. 어떻게 내가 지지? 쟤 돌검 아니었어? 야, 트롤아. 어딨어? 아, 저. 아, 트롤 뭐해? 인성 봐, 진짜. 한국인이야, 뭐. 신고 못하냐? 신고 어떡해? 아, 신고하고 싶다. 아, 신고하고 싶다. 뭐하냐, 진짜. 인성이 너무 없어. 아니, 트롤이야. 저 사람 때문에 한 명 죽었어. 트롤이야. 그냥 뭐래도 트롤이야. 트롤이면 말이야.
옐로우. 쟤네는 아예 못 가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망할 골렘 같으니. 공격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타타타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진행 좀 하자. 나쁜 놈들아, 진짜. 사실상 쟤네들이 나쁜 건 아닌데. 총탄 난사? 총에 있어? 아이, 빗살도 약간 어리버리한다. 여러분, 재밌는 순간입니다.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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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비켜 좀! 자식들아, 나쁜 놈들아. 게임 플레이 진행이 안 돼요, 진짜. 할 수가 없어. 나쁜 놈들아. 블루? 블루로 가라고? 그래. 가, 얘들아. 나 또 옐로우 팀이었어? 아이. 저런. 내가 자기들 있었는데 안 쳤더니 배은망덕하게 치고 있네. 나쁜 놈들. 이번만은 막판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할 맛이 도저히 안 나네요. 나쁜 인간들. 나는 <clears throat> 뛰어들었다가 죽고 죽고. 나는 죽이지를 못해. 아, 드디어. 아, 예, 이 옐로우 자식. 그래, 덤벼봐. 어차피 난 죽어. 원킬이다 했으니 뭐 그게 어디야.
뭐야, 이거는! 뭐 가지를 못해. 아. 어떻게 리스폰을 해? 아, 옐로우야. 어떻게 날 리스폰하니? 말해보렴? 죽을래? 진짜? 야, 뭐야. <laughs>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 현실. 저 보거땡이! 안 좋아, 이거. 공격적 안 좋아. 적당히 해야 돼, 이거. 공격적 너무 안 좋아. 적당히 플레이하세요. <laughs> 공격적 쓰지 마, 진짜. 아니, 근데 나름 잘하는 사람들은 잘할 것 같은데, 제 개인으로는 공격적 별로 안 좋아요. 어이가 없다. 자, 와, 뭐, 또 스킨을 바꾸고 했던 배드워즈. 저는 다음 찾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꾹꾹 눌러요. 그러면 뿅.